안녕하세요. 티비할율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자, 오늘은 또 피파입니다. 자, 퀘스트 오늘 안 했거든요. 네, 그래서 자, 지금 일단 공격 모드를 많이 해볼게요. 자, 일단 공격 모드. 아, 이건 이길 수도 있습니다. 가능성 있어요. 가능성. 자, 안정환 이런 패스 좋죠. 자, 이런 패스가 좋습니다. 자, 절호의 기회, 절호의 기회. 와, 뭐야? 애슐리 콜. 와, 데쿠. 와, 안정환. 우와, 앙리. 오, 이거지. 안정환. 손흥민, 손흥민, 앵리. 아, 손흥민 아까워요. 자, 애슐리 콜. 안정환 헤딩. 와. 자, 앙리. 안정환. 와, 이거죠. 자, 안정환. 한 감차 시도해볼게요. 자, 감차. 와, 막았습니다. 앙리. 우와, 이거죠. 이거죠. 자, 6대4. 자, 네. 자, 이 사람 좀 잘할 것 같은데요. 아, 벌써 막혔는데. 아, 이건 솔직히 말해서 저거 붙은 거고. 자, 로베르 프레스. 감차 가봅시다. 자, 감차. 감차. 아! 이 사람 들어가가지고 했어요. 자, 데쿠. 데쿠.
데코. 우와! 우와! 헤딩이라도 해봅시다. 아니, 뭐, 어떻게 그렇게 되니? 될 수가 안 되니까. 그냥. 자, 헤딩이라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로베르 프레스. 앙리! 오케이. 김남일. 또 우리 팀에서 감차 잘하는 선수죠. 자, 오늘 운이 안 좋아요. 안정환! 티에리 앙리 이거죠. 오, 역전 가나요? 잠깐만, 이거 역전 안 되겠는데. 4초, 3초, 2초. 와! 한 골이라도 더 넣는 건데요. 아, 아쉽네요. 자, 1번 모드 가볼게요. 자, 1번 모드. 이 사람이 좀 더 유리합니다. 홈이기 때문에. 와! 아, 대한민국 단일? 2002년 단일 맞죠? 아, 2002년 단일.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런 팀이 뭐시냐? 저는 안 좋을 때가 많다더라고요. 뭐야. 됐다. 자, 애슐리 콜. 자, 손흥민. 손흥민. 자, 김남일. 흥민. 잠깐만. 아, 자, 갑자기 동생 와가지고. 네. 와. 아, 잠깐만. 오, 잠깐만. 와. 자, 이 사람 잘합니다. 이 사람 잘한다. 이 사람 진짜. 오, 이 사람, 잠깐만. 오, 이 사람 잘합니다. 이건 진짜 잘하는 거예요. 자, 이건 잘하는 거예요. 자, 이건 잘하는 거예요. 네. 자, 이건 잘하는 겁니다.
자, 손흥민! 손흥민! 감차? 아, 송종국. 와, 이 사람이 진짜 수비를 진짜 잘해요. 자, 데쿠? 김남일? 아! 자, 압박 가야죠, 압박! 김남일? 어? 어? 아, 코너킥입니다. 아, 이 사람, 아니네? 이 사람이 좀 잘해요. 수비나 이런 것들을. 아, 솔직히 말해서 이 사람은 수비를 제일 잘하거든요. 그 어디에서 알았냐면은, 일단은 돌진하는데, 송종국. 완전 키퍼를 잘하잖아요. 아니, 키퍼란다. 네, 수비를 좀 잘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뚫는지 알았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접고, 헷! 아! 와, 너무 아까워! 아, 진짜 아깝거든요. 와. 자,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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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손흥민 가봅시다. 아니다. 애슐리콜. 자, 애슐리콜. 애슐리콜 감사? 애슐리콜 감사? 자, 애슐리콜 감사. 애슐리콜 감사. 애슐리콜! 우와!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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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 와, 이건 진짜. 와, 골대. 와. 아. 아직 안 끝났어. 아! 아, 골대! 너무 아까워요. 아. 자, 로베르 피레스. 감차. 감차. 감차 가봅시다. 수비 너무 압박이. 마크가 지금 너무 좋거든요. 아. 손흥민, 손흥민. 압박. 안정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걷어내기 나이스입니다. 괜찮아요. 걷어내기 나이스예요. 자, 송종국. 자, 패스 줍니다.
일단은 막 하면서 최진철한테 주고요. 자, 손흥민. 자. 위험해요. 자, 수비가 지금 뚫렸거든요. 자, 손흥민! 아! 승종국. 자, 애슐리 콜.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로베르 피레스. 호초초. 오케이. 여기까지는 좋고요. 와, 수비를 진짜 엄청 잘. 오케이! 골! 아, 근데 이 정도는 약간 감차보다는 약간 좀 너무 여기 앞에 있었죠. 맞죠? 아, 그래도 그나마 멋지게 넣었습니다. 그렇게 많이 감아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거 많이 됐네요. 자, 또 가볼까요? 자, 또 갑니다. 아, 우리 공 아니에요? 오케이. 아니, 근데 저거를 손흥민한테 주면은 감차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누구요? 누구죠? 아, 칸나바로의 첫 골. 아, 아까워요. 자, 네, 이윤재. 자, 송종국. 안정환. 안정환? 티리 앙리. 자, 앵리. 와! 자, 손. 감차! 감차! 아, 뭐야. 아, 허무하게 날렸죠. 아, 기회 날렸어. 기회가 날려졌어요. 아. 오늘 엄청 길게 해볼까요? 그쵸. 1시간 해보겠습니다, 오늘.
근데 이거 1시간짜리를 다 보는 사람 있을까요? 일단은, 와, 이거 진짜, 일단은, 이거는, 저는 이건 진짜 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온 골은 저는 원래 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슛. 와, 진짜 구석이었다. 와, 진짜, 아예, 진짜 구석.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아니다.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